우리가 살아가면서 준비를 잘하는 일들도 있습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준비하지 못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일들도 참 많이 있죠. 오늘 시편 백사십 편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은 바로 이처럼 우리가 살아가면서 준비되지 못하고 또 내가 전혀 예상치 못했던 그런 고난과 어려움을 만났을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 많은 것을 잘 준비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살아보니까 그렇게 많은 세월을 산 것은 아니지만 준비한다고 준비하는데 항상 보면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더 힘들 것 같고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런데 그때마다 우리는 지금까지 준비했던 모든 것이 아무런 쓸모가 없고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은 아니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상치 못하고 준비하지 못했던 그 일로 인해서 많이 당황스럽고 많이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떠세요? 어, 지금 준비한 일들만 이렇게 잘 순서대로 오시나요? 아니면 전혀 생각지 못했던 일들이 막 쓰나미처럼 몰려오실 때가 많은가요? 항상 보면 문제가 쓰나미처럼 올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이런 상황에서 우리에게는 그 문제가 없기를 기도하는 것보다는 더 중요한 것이 하나 있더라는 것이죠. 뭐냐? 우리에게는 고난이 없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러한 문제가 안 생길 수가 없지요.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가 그 사실을 인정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준비하고 내가 철저히 나를 구별하지만 그럼에도 우리 앞에는 내가 예상치 못하는, 내가 기대할 수 없고 또 내가 준비하지 못했던 그런 문제와 고난이 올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거 자체를 인정하는 것에 대해서 되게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가 그러한 사실을 먼저 인정하고 오히려 그러한 문제와 어려움이 왔을 때에 우리가 어떠한 태도로 그것에 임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그 문제를 통해서 더 큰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를 경험할 수 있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그 문제가 오히려 나를 더욱더 강건하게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이끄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 먼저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냐? 내가 예상치 못하고 나에게 다가오는 그 문제들, 어려움 앞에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내가 고민하고 나의 방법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를 구해달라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일 절에 보면 여호와여 악인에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라고 시편의 기자는 기도하고 있어요. 악인이 포악한 자가 갑자기 이 시편의 기자를 힘들게 하는 것이지요. 어렵게 하는 거예요. 예상치 못했던 어려움이 온 거예요. 그 원인을 찾고 혹은 그것에 대해서 낙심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순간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께 무릎을 꿇어요. 그리고 기도하는 것이지요. 나를 보존하소서. 여러분, 시험이 올 때, 어려움이 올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뭐냐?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께 나를 건져달라고, 나를 지켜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들은 얼마나 강하냐면 마음속에 항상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이고 있대요. 그 입술엔 독이 있어서 얼마나 날카롭고 힘들은지 몰라요. 여러분, 다른 사람들의 말이나 다른 사람들의 그 모습으로 상처받을 때가 얼마나 많아요. 이거는 정말 우리가 준비한다고 상처 안 받는 일이 절대 아니잖아요. 여러분, 정말 내가 연단 잘 되고 이제는 어느 정도 풍파 잘 견딜 수 있는 나이인 것 같고 많은 사람들 견뎌봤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그런 사람들의 입술과 힘에는 항상 상처 입고 아픈 것이 우리의 모습인 것 같아요. 바로 그때 나의 힘으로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건져주세요. 나를 보호해 주세요. 그러면서 나를 지키시고 나를 인도해 달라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악인은요, 얼마나 포악한지 나의 길을 밀치려고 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길을 나아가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떠한 문제에서도 우리는 흔들림 없이 그 시험과 문제를 이길 수 있어요. 극단적으로 얘기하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지 않아도 우리가 온전하게 하나님의 말씀의 그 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온전한 길을 걸어갈 수만 있다면 그 어떠한 악의 시험과 유혹, 더 나아가서 여러 가지 환난과 문제들마저도 우리를 흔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우리가 그 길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왜? 악인의 목적이 뭐냐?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길로 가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인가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고 나에게 시험이 왔을 때 우리 마음에 드는 생각이 이거 아니에요? 나도 저들과 똑같은 방법으로, 사람의 방법으로 행동하고 싶지 않으세요? 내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인정하고 인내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의 길을 가는 거 지식으로는 알아요. 근데 마음이 너무 힘든 거예요. 어려운 거예요. 그러면 결국엔 우리는 어떻게 해요? 내가 할 수 있는 힘, 내가 쓸 수 있는 복수, 내가 할 수 있는 응징들, 이러한 인간적이고 사람의 방법들을 통해서 천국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사람의 길, 그 길로 가게 되잖아요. 그런데 바로 그때부터 우리에게는 위험이 오는 거예요. 어떠한 시험이 와도 우리가 하나님의 길에서 묵묵하게 그 길을 걸어가며 하나님께서 그 길 가운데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시게 해야 되는데, 우리는 우리의 어떠한 마음의 그러한 모습들 혹은 우리의 여러 가지 것들로 인해서 우리는 그 길을 벗어날 수 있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뭐라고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내가 이 길을 벗어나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의 길을 벗어나서 실수하지 않도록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시고 오히려 나의 모든 삶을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만한 자가요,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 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대요. 결국은 뭐예요? 우리를 함정에 빠뜨려 시험에 들게 해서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나게 하는 거예요. 진짜 그 시험을 이기려면 그 함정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함정에 빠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 그 정도의 길, 말씀의 길을 걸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대로 사는 게 참 어려워요. 그쵸? 말씀대로 사는 게 쉬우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그러나 우리가 왜 말씀대로 삽니까? 그 말씀의 길이 종국에는 우리에게 기쁨을 줘요. 우리에게 승리를 줘요. 우리에게 위로를 주고 우리에게 평안을 준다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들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하나님, 나의 이 소리에 귀 기울여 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내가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부르짖을 때 어쩌시는 분이에요? 응답하시는 분이에요. 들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종국에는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께서 내 머리를 가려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하고 또한 하나님께 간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어떠한 시험이 와도 우리는 그 시험에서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길을 잃지 않는 거예요. 가장 안타까운 것이 무엇이냐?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우리의 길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 시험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오히려 우리의 길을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시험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더욱더 강건해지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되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시험이 왔을 때, 그 위기가 왔을 때 오히려 우리는 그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의 시간, 성장할 수 있는 시간, 하나님의 역사를 다시 한번 체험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우리가 확증할 수 있는 그 시간으로 믿고 더욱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그런데 그 구절부터 보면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 악한 자들, 악한 시험들, 그 문제들에 대해서 아주 하나님의 심판이 응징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 나를 에워싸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 때에 그들의 입술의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불 가운데와 깊은 웅덩이에 그들로 하여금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포악한 자는 재앙이 따라서 패망하게 하리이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머리를 지켜주신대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을 시험에 빠뜨리고 유혹하고 함정에 빠뜨리고 곤란케 하고 시험 들게 하는 사람들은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패망하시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여러분 소망하고 간구하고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이러잖아요. 아유, 근데 우리가 그 믿음의 사람으로서 어떻게 이렇게 악담합니까? 어떻게 남이 잘못되는 것을 우리가 소망하고 바랍니까? 그런데 시편의 기자들을 보세요. 그들은 항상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해요. 힘들 때는 힘들다고, 그들이 정말 심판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면 심판받아야 된다고 기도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것이 우리의 감정으로 혹은 우리의 원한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자들은 복을 받고 하나님 말씀 밖에 있는 자들은 심판을 받게 되어 있어요. 바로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공정하게 정의롭게 이루어지기를 소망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불의한 자들을 저주하고 불의한 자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은 당연한 이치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그 사실을 기억하시고 항상 오늘 시험 앞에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의 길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우리를 살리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들, 하나님을 붙드는 사람들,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는 자들을 하나님은 지키시고 변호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십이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니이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여러분, 정직한 자들, 어떠한 시험이 와도 내가 준비하지 못하고 내가 예상하지 못한 그런 일들이 일어나도 내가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정직한 그 모습을 지키는 그 사람들은 살아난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남을 복수하고 응징하고 심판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몫인 거죠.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뭐예요? 그 말씀에 정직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억울하고 조금은 손해보는 것 같고 속이 시원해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이냐? 바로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정직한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그 길을 걸어감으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보호하시고 이끄시며 다시 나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 능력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그 궁극적인 사랑을 통해서 오늘도 다시 한번 힘차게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